하나님과 여러분 앞에 저의 이야기를 고백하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간증의 제안을 받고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이 할 수 있을까? 아직, 아직도 하나님을 다 알지도 못하고 세상 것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한 사람인데 라는 자괴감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달리 생각해보면 저에게 변화가 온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 삶에 하신 일들을 여러 사람 앞에서 알리기로 하였습니다. 저희 직장 삼성중학교는 미션스쿨입니다. 교사 채용 조건 중에 교회를 다녀야 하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 때문에 재단 이사장님이 다니시는 교회에 이천이 년부터 다녔습니다. 주일날 예배에서 이사장님과 눈도장 찍기 위해 한 시간을 때우고 돌아오는 무늬만 교인이었습니다. 체육교사로서 가끔 육상대회가 주일과 겹쳐 예배할 수 없으면 오히려 좋아라 하며 결석에 대한 부담을 감사 헌금으로 해결하기도 하였습니다. 재단 이사장님의 눈치를 보면서 교회를 다녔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이사장님이 안 계시는 교회에 다닐 걸 하며 후회한 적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십사 년 동안 아무 생각 없이 교회에 다니고 있을 때 퇴임하신 전 교장 선생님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성경 공부 모임에 함께 하자고 하셨습니다. 교회 가는 것도 의리로 다녔는데 내가 무슨 성경 나눔 모임을 할 수 있겠는가 하고 처음에는 부담이 컸습니다. 하지만 덕망이 높아 후배 교사들이 존경하는 분의 부탁을 거절하기 어려워 일주일에 한 번 얼굴 뵙고 인사드린다는 생각으로 성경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성경 공부였지만 시간만 때우다 오자는 내 마음과 다르게 한 주 한 주 지나면서 제 마음속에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저 자신을 보면서 뭔가가 있구나 라고 저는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런 저를 통해 성경 나눔 모임에 열 명이 넘는 사람들을 인도하는 통로로 사용하셨습니다. 죄에 대해 아직도 가끔 넘어지지만 주님은 그 죄에 대한 진정한 해결을 위해 항상 기도하게 하십니다. 참으로 놀라운 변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저를 주님께서 주일학교 학생들을 가르치는 소중한 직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출석만이 목적이었던 사람이 어떻게 중학생 공과 공부를 가르칠 수 있게 하셨는지 참으로 주님의 능력은 놀랍습니다. 출석이 목적이 아니라 교회에 가는 것이 기쁨으로 변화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는 재단 이사장님 눈치를 안 보게 되었습니다. 자유로워졌습니다. 예수님이 저를 만나 주신 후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부드러운 성격과 얼굴의 미소 그리고 감사입니다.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소위 자기 잘난 맛에 사는, 남에게 지고는 못 사는 성질 더러운 교사였으며 학급의 구품으로는 군대에서 잘 인용되던 책임 완수 같은 것을 선언했었습니다. 머리는 짧은 스포츠 머리에 학생들이 잘못을 저지르면 여지없이 매를 먼저 들곤 했었던 다혈질 체육 선생님이 지금은 학생들의 실수나 잘못에 대해서도 먼저 용서를 생각하며 지도하다 보니 학생들이 사랑스럽고 주 안에서 감사할 이유들을 주님이 발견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대외적으로 우리 학교 학생들이 출전하면 꼭 일 등을 해야 한다고 고집하던 제 성격이 어느새 경기 시작 전 학생들에게 대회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 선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최선을 다하자고만 합니다. 그러다 보니 근심 걱정이 사라져서 항상 여유가 생겼습니다. 올해 마지막 육상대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학교 육상부원 중에 백십 미터 허들 전국 이 등하는 학생이 있는데 대회 준비 연습 중에 발목을 다쳐서 시합 출전이 불분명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난날의 저였다면 교육청의 기대와 관심이 부담스러워 스트레스를 받았겠지만 저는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니까 어떤 결과라도 하나님의 뜻이겠구나 하고 받아들이니 부담이 사라졌습니다. 대회 출발 아침 부상당한 학생의 친구가 육상부를 위한 기도를 해주었고 군교육청 결단식을 거쳐 도경기 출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부상당한 학생은 시합 전날까지 몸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 학생에게 해줄 말은 하나님을 믿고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자고 부담을 덜어주어 어떤 결과에도 실망치 않도록 다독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생각지도 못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학생이 결승선을 맨 먼저 지나갔으며 학생 개인 최고 기록을 달성하였습니다. 저는 옆에서 주님, 주님만을 외치고 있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이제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삶을 살게 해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앞으로의 삶에서 눈에 보이는 어려움이나 현실의 고통 속에서도 오직 선하신 주님 뜻을 구하며 감사하며 살도록 인도하실 나의 생명 되신 예수님, 천번을 불러봐도 좋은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다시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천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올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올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아멘.
아멘.